마음이 충분히 되는데.
안녕.
이 떡떡이도 맛있는 거.
막창.
우와, 짱 신기해.
진짜 이거 오랜만에.
먹어야 맛있어. 와. 섞었어. 와. 나 여기. 오빠, 개 맛있음, 진짜. 예, 고마워.
언니 센스.
왜? 한번 입어볼게요. Thank you.
오늘은 성주 돼지국밥에서 포장해온 수육 세트 이렇게 섞어국밥이고요. 이건 돼지국밥 특으로 샀고 이렇게 쌈야채랑 이런 것도
와, 맛있다.
와, 맛있다. 아무 간을 안 했는데 어떻게 간이 이렇게 딱 맞지? 새우젓에 찍어서.
엄청난 충격이에요.
기다려.
엄마가 없어졌어. 애들한테 이거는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일이고, 그 다음에 그게 바로
무서울 것 같아. 반개.
70%는 또.
잘 어울리지 않아? 잘 어울리지?
저분이 놓지 않았다라는.
언니 센스 좋았지? 왜?
커피 별로.
뭐
발로 차고 뭐 손으로 때리고 그랬죠. 그만해 그만해 뭐 계속하게. 네? 네. 저는 그냥 애들 때문에
이겼잖아. 그리고 그 아빠
아이를 던진다? 3살짜리 애를 던져가지고 애 머리라도 잘못되면 그래서 아내분도 우리 아이들한테 어?
그냥 구멍을 계속 자,
우리 누가 갖다 버리는 걸 선택하시겠어요?
현주 언니한테 얘기하자. 현주 언니 맛있어요.
제일 맞는 걸 선택하시겠어요?
아니, 오빠도 얘기.
이렇게 가출하고 애들 버리고 막내를
남편이 좆됐다 싶은 거지.
그 샀으면
안녕.
안녕.
<laughs> 어제 대구를 갔다 와서 윤옥연 할매 떡볶이를 사왔어요.
신전 떡볶이네.
네, 신전 떡볶이에요. 한번 해봤어요. 맛있어?
와, 신전 떡볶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아, 맛있다.
둘 중 하나예요.
안 나온다. 약간.
밥은 어떻게 바뀌었죠? 초등학생이었어.
간장이 엄청.
대박이다. 오늘은 만두국, 김치.
라서.
음,
근데 먹을만하다.
맛있어, 맛있어. 외국인 같이 생겼다.
맞는데 약간 뭔가 잘 도와줘서
약간 진한
운동도 하시는 것 같고 또 약간 좀 귀여운 느낌도 있었고 되게 관심
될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죠.
뜨거운 맛이 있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신승용이고
쟤 근데
제이 빼고는 다 반말. 전 이해는
와,
논현동의 한 피부과에서
와, 논현동 부원장이야.
함께 돌볼 수 있는
오빠 더 잘생겼어.
오, 진짜로? 야, 이러면
이래 생겨.
데이트 상대를 선택하면 그 자리에서 직접 선생님한테 챙겨.
그 지연이 입고 있고 대체 왜 나한테
좀 편해졌다.
더 그렇게 된 거에 대한 되게.
진짜. 이걸 빼는 거구나. 오. 그래. 이거.
오늘은 제가 만든 된장찌개랑 오징어볶음 처음으로 해봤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모자를 쓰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담에서 칫솔나 할.
라고 느끼고 당연히 그걸 웃고 있는 걸 봤으면 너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고 반대로 생각을 X가 하고 싶은 거 아니면
맛있네.
너무 화가 나서 체념했던
밥이랑
고생했네.
생양파 얹어서.
진짜 이거 오늘 남기잖아. 내일 덮밥 해 먹을 거야.
덮밥해도 맛있고 소면 해가지고 먹어도 예술이고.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죽인다, 죽인다.
된장은 별로야?
아니, 된장 너무 맛있어. 좀 좋아 보이는데?
잘 주무셨어요?
그렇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보이는 게 아니야.
저요? 어제 술 잘 먹고 꿀잠 자가지고.
이거 하나가 진짜 힘들었어.
응?
이거.
하나 다 했구나. 응.
이렇게.
아, 유튜브 같이 맛있죠? 나는 그냥 wet hair 되게 잘 어울린다. 편집 좀 나가줄게.
아, 나줄 수 있어?
어, 나가줄게.
좋아, 좋아.
반딱 잘라가지고.
아, 뭐 살지도 모르겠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근데?
왜요? 저 늦게 올 걸 그랬나?
생각도 환자도 잘 모르겠는데.
아, 어제. <laughs> 맛있다더군요.
이게 진짜 단짠단짠의 표본이다.
그치?
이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 알지? 음식 맛있어.
일단 두 분 그 모루 인형 만들기 해보실 건데요. 저희가 토끼나
너무 여러분들 안 먹어봤죠? 존맛탱.
너무 헷갈리네.
존맛탱 너무 옛날 말인가?
아니지. 요새는 뭔데? 섹시푸드?
그 봉투 왜 없잖아.
섹시푸들?
섹시 푸드.
<laughs> 근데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
응. 저기 먹어볼래?
응.
암흑이 세상을 잠식할 때.
아, 크게 벌려야 돼. 크게, 크게, 크게. 더, 더, 더.
이제 완성하셔서 이제 파츠 골라보실 거예요.
됐다. 맛있어.
나는 뭐 텐션이 있어.
뭔가 설레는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집에서 요리 자주 해 드세요?
하긴 한데 뭐 그냥 약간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도 사실이고 말했는데 다른 사람 다 만나보고서 그 중에서 내가 제일 낫다는 거야? 재회를 하자. 6명 중에.
끓였고요. 삼겹살 조금 곁들이고 남은 된장찌개랑 해서 같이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비빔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 너무 크지 않아? 양파 안 맵지? 매운데?
매워? 하나도 안 매운데?
맛있다?
응. 다음날 먹으면 더 맛있는 거.
맞아.
왜 이렇게 무서워 근데?
근데 때릴 것 같지 않았어요. 근데 본인이 문제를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laughs> 매워 양파가 오빠야. 내가 생각한 것보다 엄청 맛있게 드시길래.
저는 저한테 때문에
42살인데 그 20살에 결혼을 한번 하셨다가
매워 이혼을
맛있어? 그렇게 먹으면?
아들이
아니. 오빠가 다 먹는다 그랬잖아.
호락호락하지 않으시더니
저거 어떻게 다 먹어? <laughs> 씨. 와, 씨. 이걸 어떻게 다 먹냐?
아, 오빠가 4개 끓이라고 그래.
아, 이걸 어떻게 다 먹냐고. 두 개 이상이 남았는데. 내가 그 정도 돼지는 아니야.
많이 먹어. 배고프다며.
말 잘 들을 것 같아서 그냥 뽀뽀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어느 정도 호감이 있으셨네.
없어?
사장이고 약간 그 진상 손님들을 상대하는 모습들을 있었어요. 제가 좀 싸가지 없는 여자를 좋아해서.
밑에 배우자로 이혼 소송을 걸어놓은
나가는 것 같아. 해병대 아키바리 한 것 같아.
저희 만행이 밝혀졌죠.
<laughs> 왜? 맛있다.
저 말이 돼?
저분은 신혼이에요?
아니, 유부녀예요. 있었어요. 그 화가 풀 때까지 해결하고 막 때리더니 이제 의자를 잡고
안 돼. 그게 저는 이제 별거예요.
들더라고요.
베이비시터 정도 되면 딸이 막 셋, 막. 하긴 첫째는 완전 어른이지.
네, 잘하셨어요. 아유, 잘하셨어요.
한 얘기인데 이런 거는 경찰에 신고하지 마요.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
진짜야? 이거 손톱 먹자면 빨리 먹.
워낙에 약속을 자기 핸드폰 지키지도 않고 회피하니까 돌아가요.
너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귀여워. 오빠가 만들어준 미역국에 미역 무침 만들어주셨고요. 이거 진주육회에서 포장해왔어요.
SNS에서 만난 사람들은 항상 다 남자였어요. SNS에서 만난 사람이
이게 또 안
이게 그렇게 남편 입장에서 뭐 꼭 그렇게 기분 좋은 일일까요? 20살인데 누님 보고 다른 여자가 즐기는 건 없어요?
관심을 즐기는 게 아니에요.
또 뭐예요?
살기 위해서.
맹맹하게 먹는 건데.
닌 또 별로일 때 많거든?
응.
아니 지금 그
사람들이 저는 저게 저는 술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미역국은 그런 리액션도 안 나오는데
아니 그거랑
나는 그랬죠.
육회는 하고
그쵸.
근데 제가 왜 해줘야 돼요?
안 맞는 행동이나 말들은 다 자기라고 생각하고
해서 만들까 하다가.
근데 오빠 혼자 술 먹는 거 조금 그래.
미안. 아, 타협이 없네. 아.
질문하지 마요. 왜 들어왔을 때는 이미 저희가 이혼 소송 시작하고 나서 갈 거면 아니 그럴 거면
네가 나가는 거에 대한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그래서 나갔다.
응.
지금 1월 말 헤어진 거를 24년
또 2달 만에 동거한 거야?
2년 동안 집에 나가는 사람이
내가 동거남이면
너무 무리해서 먹지 마. 맞는 거 아니야?
그런 같은 게 저한테
그런 것들을 나가 있을 때
내 주택 보러 갈래?
난 지금도 너무 좋았어.
하나가 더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 하선
애랑 같이 못 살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이거 치우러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나 원 미역국에 불닭볶음탕면 먹을게요.
식구 아닐걸? 너무 많이 먹었어.
많이 안 먹었다.
No offense. For dinner, Paul?
오늘은 감자탕 소짜리 포장했어요. 고기 너무 많아서 나눠서 한 번 더 끓일게요.
알지? 이거 넣고 나면 뭐.
DI가 뭐야?
그 소스 그래도 두 개 줄 줄 알았는데 저기에서 끓이고 있는 게 더 훨씬 맛있겠다. 맛집 등급이다. 인정?
응.
맞아. 맞아, 자기랑 뭐 그런 이중적인 모습 때문에 에 대해서 잡고 싶어하는 코스메. 내가 거기 가면 돼. 제가 어떤 거 초능력자? 내가 먹고 싶은 거.
그래서
맞아, 푸짐해서 주는 거야.
응.
You want, especially something I can't. This is all about payback. I believe in
Of my life was when
Listen.
오빠 잘 먹을게.
얘가 복수했던 이유가 나오네.
I know you can plot against
뭐 괜찮아?
응.
30 years and the greatest long game magic.
맛있다, 오빠 먹어봐.
맛있어?
응.
Far worse than some cushy jail cell somewhere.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You trust the people you trust.
나 근데 일본에 나 고기도
거기 아니었어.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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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머리도 내려봐. 내려봐.